안녕하세요. 아빠크래프트의 아크입니다. 요 앞전에 유튜브 촬영용 스튜디오형 작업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외지 가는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빠크래프트 TV 채널은 아빠가 만드는 가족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의 제작인데, 왠지 가족을 위해 뭔가를 만들어야지 하는 생각을 하면 필요한 작업 공구가 떠오르고, 작업 공구를 다 만들고 이제 작업을 해야지 하면 객지에서 일이 들어오고, 객지에서 일을 한참 하다 보면 만들어야지 했던 원래 아이템을 잊어먹고는 다시 공구 제작, 공구 끝, 객지, 공구 끝, 객지, 왠지 이런 알 수 없는 무한 루프에 객지 가기 전에 공구 몇 개는 더 올릴 수... 어찌하다 보니 아빠크래프트는 공구를 만드는 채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햇수로 3년, 만들어진 영상이 22개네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작은 폭탄이나 땡그리를 위한 영상도 몇 개 보입니다. 하지만 마님을 위한 뭔가는 아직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었습니다. 어쩌면 아크가 이제까지 만들었던 것 중 가장 필요로 할 만한 물건, 만능손, 손가락 효자손입니다. 그럼 저는 작업하러 갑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평소 생활이 긁힘의 연속이라 그 감각을 몸으로 기억하고 있어서 모양을 잡는데 힘들지 않았습니다. 긁힘을 당하는 제 영혼을 담아서 자유롭게 손가락이 구부러지도록 만들었고, 다음에 더 강력한 손톱을 만들 수도 있으니 분리 가능해야 했고, 혹시 이걸로 맞을 수도 있으니 꺾임을 자유롭고 맞아도 안 아픈 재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분재용 철사를 속에 넣고 겉모양을 플랙시블 필라멘트로 만드는 거였습니다. 손잡이 부분은 이전 촬영대를 만들면서 헤드 부분을 사용해서 남은 아랫부분의 셀카봉으로 만들었습니다. 손톱의 모양을 일반 필라멘트로 만들어 둡니다. 혹시 저같이 마님이나 긁힘의 대상을 생각하며 손톱만 만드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손톱이 포함된 손가락 끝마디까지, 끝마디의 고리까지 만들어 두셔야 손톱이 빠지지 않는 효자손을 만들게 됩니다. 분재용 철사와 필라멘트는 당연하게도 붙지 않습니다. 해서 철사의 끝을 구부려 홈을 만들고 필라멘트로 손가락의 모양을 입히듯이 만듭니다. 이렇게 해야 손가락이 잘 붙어서 마님을 사정없이 시원한 효자손이 됩니다. 마디를 구부리고 구부린 부분에 스크래치나 화면에서와 같이 벤치나 롱 노즈로 찝어주며 만들어줬습니다. 필라멘트가 굳기 전에 찝어서 만든 홈에 밀착시켜야 한다고 말할까 생각하며 이 화면을 보니 딱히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손가락이 엄청 뜨거운데 촬영 중이라 표도 못 내면서 꾸역꾸역 작업했는데, 이 위로 플랙시블 필라멘트를 덮으면서 모양을 만들 거라 마디만 잡아놓듯이 모양을 만들었어도 될 것 같습니다. 고생이나 화상은 저만, 여러분은 엑기스만 찾아가세요. 여러분은 소중하니까요.
손가락을 만들 때 가급적 만들려는 손가락보다는 얇게 만드는 게 좋습니다. 손바닥과 연결하면서 위로 충분히 덮어줘야 연결 부분의 강도가 높아집니다. 이제 손바닥의 모양을 철사로 만들어주면 되는데 아크는 역시 손바닥 모양 만드는 거 쉽습니다. 김연경 선수의 스파이크 강도를 체험하는 등짝 스매시. 저는 아직 덜 맞았나 봅니다. 손바닥을 한 방에 작업하지 못해서 짧게 만들었습니다. 강도와 등짝에 남겨진 마크는 분명히 저랬는데 아무래도 손날치기. 일단 먼저 셀카봉의 연결부를 작업했습니다. 연결 부분에 사용한 필라멘트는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 드렸던 내열 90도 필라멘트입니다. 이 필라멘트의 강점은 열과 변형에 강하다는 겁니다. 단 너무 강해서 3D 펜에 밀어넣는 모터 톱니 부분에 무리를 줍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 드렸듯 주의하면서 작업하세요. 내열 90도 필라멘트는 선행 작업으로 굳은 상태에서 추가 작업을 진행하면 같은 내열 필라멘트끼리도 잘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연결부와 손 부분을 연결하는 곳에 고리를 만들듯이 작업을 해두어야 합니다. 플랙시블 필라멘트를 작업할 때 이 고리를 연결하듯이 작업해야 견고하게 붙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손 모양을 만들어 연결합니다. 셀카봉과 연결되는 부위, 손바닥과 손바닥, 손바닥과 손가락 같은 연결 부위를 중심으로 형태를 키워가며 모양을 잡으면 됩니다. 화면을 보면 좀 얍삽한 형태의 손 모양을 만들었는데 이 손은 마님께 드리는 진상품입니다. 괜히 빵을 키웠다가 큰 빵으로 제대로 맞을 수도. 마지막으로 마님에 대한 사랑을 가득 담아 손톱을 날카롭게 갈아줬습니다. 이제 합체해서 마님께 줬다가 혼났습니다. 사랑을 가득 담아 손톱을 아주 빡세게 갈았더니 등짝에 선명한 5줄이 나이스! 손톱 끝이 너무 날카로우면 혼납니다. 불로 살짝 다듬어 줍니다. 또 멀리 다녀와야 할 수도 있는 남편입니다. 언제나 묵묵히 아이들을 지켜주고 있는 마님의 좁은 등을 긁어줄 만능손. 가끔 토닥토닥도 해주며 저의 빈자리를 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크의 부족을 조금이라도 채워줄 마님께 진상할 진상품 만능손을 만들어 봤습니다. 만들고 보니 어쩌면 유튜브 3년 구박만 받고 있는 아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일 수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답니다. 이런 영상이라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아시죠? 그럼 아크는 다음 작업하러 갑니다. 굿자!